법인이 사옥을 신축하기 위해서 토지만을 사용할 목적으로 건축물이 있는 토지를 취득한 경우에 건축물이 없는 토지를 취득한 것으로 보아 우리 시행규칙에 따라 유예기간 5년을 적용합니다. 유예기간 5년 이내에 기존 건축물을 철거하고 사옥을 신축하기 위해 건설에 착공을 하면 이건 업무무관 부동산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자, 칠판 보시면 기존에 이렇게 건물이 있는 거를, 그쵸? 취득을 했어요. 근데 이거는 이거를 철거하고, 그렇죠? 새 건물을 지을 거예요. 새 건물을 지을 거예요. 이럴 때 <clears throat> 여러분, 이럴 때 너무 잘 아시지만 우리가 맨날 이 기존에 취득할 때 건물가액과 요 철거할 때 비용은 뭐예요? 어디로 가요? 신건물 원가예요? 비용이에요? 토지 원가예요? 토지 원가예요. 일단 이거부터, 이건 다 아시는 거예요. 그렇죠? 요건 토지 원가로 가요. 토지 원가로 갑니다. 토지 원가고, 그 다음에 요런 거면 이거는 업무무관을 따질 때 유예기간이, 우리가 원래 건물을 짓기 위해 나대지를 사면 5년 이내 착공을 하면 5년 이내 착공을 하면 업무무관이 아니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건 똑같은 거다. 그래서 5년 취득일로부터 5년 이내에 하면 되는데, 그죠? 여기서는, 그죠? 결국 똑같죠. 뭐 철거하고 사옥을 신축하기 위해 건설에 착공한 때다. 그렇죠? 5년 안에만 이러면 업무무관이 아니다라는 유권 해석입니다. 너무나 당연하고요. 당연하고. 근데 솔직히 약간 헷갈리는 건, 그러면 이럴 때 철거한 후에 새 건물의 착공까지 기간이, 이 기간이 약간 있다. 만약에 이럴 때는 개인적으로 이 문구로 보면 요 착공이 요것들 취득일로부터 5년 안에 이루어져야 된다. 저는 지금 그 뜻으로 보여져요. 그렇죠? 철거가 아니라. 그러니까 얘는 그러니까 그냥 건축물이 없는 토지로 보니까 5년 안에 착공이죠. 그래서 철거한 때가 5년이 아니라 착공에 들어간 게 5년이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갑니다.